안녕하세요. 한국무용가 임지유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 분장하는 영상을 준비해서 간단하게 분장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분장하기 전에 머리를 하는 장면인데요. 이렇게 끝이 뾰족한 빗으로 가르마를 앞으로 쫙 타서 머리를 갈라지지 않도록 초강력 젤로 쫙 붙여줘야 돼요. 이때 머리숱이 없으신 분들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게 마르면 계속 갈라지거든요. 밉게. 그래서 강아지 눈물빗이라고 있어요. 그 강아지 눈물빗으로 쫙쫙 빗어주면 정말 깔끔하고 정갈하게, 지금은 제가 쓰지 않았지만 그거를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잘 붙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예쁘게 잘 묶이고 단정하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은 머리를 하는 장면입니다. 자, 다음 영상은 이제 머리를 하고 난 뒤에 얼굴 전체에 도랑이라는 것을 펴 발라줘요. 그때 이제 전체로 펴 바르는 것은 약간 밝은 베이지 톤의 도랑, 우리 보통 화장할 때는 파운데이션이라고 하죠. 그래서 전체로 펴 발라주는 거는 좀 베이지 빛깔의 하얀, 좀 밝은 베이지 빛깔의 도랑을 발라주고, 지금 T존 부위, 하이라이트 부분은 완전 화이트 도랑을 저는 바르거든요. 콧대나 턱 아래나 볼 쪽에 눈 밑에 쪽은 화이트 도랑으로 좀 발라주고, 나머지를 전체로 이제 보통 베이지 도랑으로 쭉 펴 바릅니다. 이때 스펀지로 얼굴을 좀 팡팡팡팡팡 이렇게 두들기듯이 좀 때리듯이 발라줘야지 굉장히 잘 먹고 뽀송뽀송하게 돼요. 그래서 잘 펴 발라주면서 귀 옆쪽이랑 턱 아래에서 목으로 연결되는 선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줘야지 이렇게 끊김이 없는 자연스러운 목 색깔과 얼굴 색깔이 달라지지 않는, 이렇게 다 두드리고 나면 또 마무리로 하이라이트를 존에 하이라이트 T존 부위에 또 화이트 도랑을 한 번 더 저는 또 발라주거든요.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제 섀도우로, 화이트 섀도우로 또 이렇게 위에 색칠할 때 더 이렇게 명확하게 선명한 색깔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한 번 더 마지막에 화이트 도랑을 발라주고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턱 아래쪽과 저는 이마가 넓어서 보통 이제 무용하시는 분들 이마가 좀 넓어요. 그래서 머리를 많이 이렇게 뒤로 넘기면서 까기 때문에 이마가 넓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짙은 갈색 파우더로, 아니, 파운데이션 도랑으로 턱선과 이마 쪽 제일 이렇게 좀 많이 까진 부분들을 좀 이렇게 톡톡톡 쳐서 명암을 주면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도랑을 다 발랐습니다. 자, 다음은 도랑을 발라놓으면 얼굴이 번들번들 거리거든요. 그거를 막기 위해서 하얀 가루 파우더를 이렇게 듬뿍 그 펌프에 묻혀서 이렇게 또 때리듯이 얼굴을 치듯이 뺨을 치듯이 팍팍팍팍 크게 좀 세게 쳐서 얼굴을 정말 뽀송뽀송하고 이렇게 좀 매트하게 만들어주는 파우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색조 화장 들어가기 전에 화이트 섀도우로 흰 색깔 섀도우로 눈두덩이와 눈 아래쪽 위쪽에 하이라이트처럼 이제 밑에 흰색을 깔아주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좀 야무지게 깔아줘야지 다음 그 색조 섀도우가 잘 먹히거든요. 선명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눈 아래 위쪽에 화이트 섀도우로 쭉 깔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게 여러분 눈물빛이에요. 강아지 눈물빛.
자, 다음 단계는 이제 아이라인을 눈매에 그어주는데, 이제 눈이 커 보이도록 눈 고리를 앞트임과 뒤트임을 이제 이 까만 색깔 아이라이너로 그어줘야 돼요. 그리고 한국무용 눈매는 이렇게 현대무용이나 발레처럼 눈꼬리를 이렇게 촥 위로 올리는 것이 아니라 반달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그 라인을 잡기 위해서 지금 신중하게 라인을 긋고 있는 거고, 이제 기본적으로 그 눈 점막과 눈 아래쪽에 라인을 먼저 잡아놓고 속눈썹을 붙여야지 속눈썹이 예쁘게 이제 라인에 맞게 붙으면서 그 뒤에 작업인 라인 그리기도 좀 자연스럽게 눈매를 잡을 수 있어요.
자, 이제 속눈썹을 붙일 거예요. 속눈썹은 눈썹 풀을 잘 붙여야 되거든요. 그 이제 좀 딱딱한 그 윗부분, 눈 점막과 만날 부분에 이제 풀을 골고루 잘 펴발라주고, 그거를 바로 붙이면 안 되고 좀 후후 불어서 좀 꾸덕꾸덕해질 쯤에 저렇게 핀셋을 사용해서 붙이면 손에 달라붙지 않고 예쁘게 잘 붙일 수 있어요. 한쪽을 붙였습니다. 이제 꼭꼭꼭꼭 눌러서 붙여주고, 그 다음에 거울을 보면서 눈이 잘 떠지는지, 눈썹이 처지지 않았는지 그런 거를 확인하고, 또 반대쪽 눈썹 풀을 붙여서 핀셋으로 딱 라인을 잡아서 이렇게 붙여주면 양쪽 눈썹이 붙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눈 앞쪽으로 붙이면 좀 아파서 약간 뒤쪽으로 붙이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 눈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눈에 붙이는 위치도 되게 많이 달라져요. 그런 것들은 조금 다음 영상에서 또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지금은 이제 눈썹을 붙이고 아이라인을 또 마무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눈이 이제 많이 커지고 있어요. 자, 아이라인과 속눈썹을 붙이고 난 뒤에 약간 핑크 계열로 볼터치 느낌이 나도록 이제 색조를 먼저 살짝 이제 좀 약간 생동감이 돌도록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아이라인 위쪽으로 짙은 갈색의 섀도우로 포인트를 줄 거예요. 근데 이 섀도우가 아이라인 바로 위에다 그어지는 게 아니라 아이라인 위에다 같이 덮어줘야지 굉장히 자연스럽게 섀도우가 먹어지거든요. 그래서 그 위쪽으로 해서 같이 아이라인과 같이 덮어서 짙은 갈색으로 포인트를 주는데, 원래는 저희가 찐 보라를 많이 쓰는데 이번에는 이제 다 맞춰서 짙은 갈색으로 화장 분장을 하자 해서 이번에는 짙은 갈색으로 지금 포인트를 한쪽 눈을 주고 있죠. 섀도우 위에, 아이라이너 위에다가 섀도우를 덮으면서 점점 위로 올라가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섀도우가 묻어나요. 겉돌지 않도록. 그래서 지금 열심히 포인트를 주고 있고, 짙은 갈색으로 색깔을 좀 과감하게 많이 묻혀서 좀 색깔이 나올 수 있도록, 보일 수 있도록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콧대를 세워줘야 되죠. 눈 화장이 끝나고 나면 콧대를 요새는 진하게 안 하기 때문에, 강하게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주황 색깔 빛인 약간 어두운 주황빛으로 살짝 눈썹과 연결해서 콧대를 세워주고, 그 다음에는 연한 펜슬로 먼저 이제 눈썹을, 눈 화장이 다 끝나고 나면 눈썹을 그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눈썹을 연한 펜슬로 먼저 라인을 잡아줘서 이제 그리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려주고 나면 또 눈썹의 형태를 만들고 나면 그 다음에 섀도우로, 짙은 갈색 섀도우로 그 위를 덮어주면 내 눈썹처럼 자연스러운 눈썹으로 되는 것이 팁이에요. 그리고 눈썹은 항상 눈 화장을 다 하고 난 뒤에 눈썹을 그리셔야지 눈썹에 실패할 확률이 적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참고하셔서 그려주시면, 눈썹을 제일 마지막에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처음에 도랑 발랐을 때 화이트 도랑을 사용해서 눈 앞쪽에 이렇게 엄청 얇은 붓으로 흰색을 화이트 도랑을 쫙 펼쳐주면 멀리서 봤을 때 눈이 굉장히 선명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 밑을 해주고 지금 이제 섀도우, 짙은 갈색 섀도우로 붓으로 해서 이제 눈썹을 한 번 더 그려주는 장면이 나오죠. 그러면 눈썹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내 눈썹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하이라이트 눈 안쪽에 하이라이트 화이트 도랑을 발라주고 그 다음 이제 눈썹 마무리, 섀도우로 마무리하는 영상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하이라이트로 섀도우 흰색 하이라이트로 한 번 더 터치를 해주고 쉐딩으로 이제 볼터치처럼 명암을 주는 거예요. 내가 넓어 보이는 부분, 가리고 싶은 부분을 저렇게 쭉 터치를 해주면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붓으로 착착착착 해주고 나면, 여러분들 흑채 아시죠? 지금 제가 저게 들고 있는 게 흑채고, 흑채를 이렇게 머리 결 모양으로 착착착착 이렇게 칠을 해주는 붓이 또 있어요. 모양이 나는 붓이. 그 붓으로 머리 라인을, 헤어 라인을 잡아주는 거예요. 흑채, 새까만 흑채로. 그것도 거의 섀도우 같은 느낌인데 섀도우 검정 색깔이랑은 또 다른 느낌의 흑채를 써서 헤어 라인을 잡고, 그 헤어 라인을 잡은 그대로 귀 옆까지 내려와서 귀밑머리까지. 요새는 귀밑머리도 예전처럼 막 진하게 그리지 않거든요. 펜슬로 그리지 않거든요. 자연스럽게 내 머리처럼. 그리고 내 머리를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내는 사람도 있어요. 자연스러워 보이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머리가 좀 빈 부분들을 더 파우치로, 스펀지로 채워주고 귀밑머리도 마무리를 해주고 나면 이제 분장이 거의 마무리가 됐죠. 처음 제 모습과 완전 많이 달라진 임지유 한국무용가가 됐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한테 처음부터 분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순서를 조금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렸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다음번에는 분장을 제가 하나하나 공연 없는 날 제 무용실에서 정면을 바라보고 저와 같이 한번 해보시는 영상으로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분장을 좀 자신 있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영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조금 아쉽더라도 이렇게 간단하게 아, 분장을 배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좀 더 꼼꼼하게 준비를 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